수능을 하루 앞둔 오늘 기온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. 몸속을 파고드는 찬바람에 체감하는 온도는 더 낮았는데요. 수능일인 내일은 추위에 대한 대비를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. 삼 년 만에 수능 한파가 찾아오면서 서울은 영하 삼 도, 대관령은 영하 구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. 낮에도 평년 기온을 밑돌면서 종일 쌀쌀하니까요. 수험생들은 여러 벌의 옷을 겹쳐 입는 방식으로 체온 유지에 힘쓰셔야겠습니다. 내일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제주 산지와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 바람도 강하게 부는 만큼 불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경기 남부와 충청, 전라도와 경남 서부는 내일 아침까지 눈 날리거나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. 아침부터는 맑은 하늘 속에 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. 서울이 영하 삼 도, 대전 영하 이 도까지 내려가겠고 낮 기온 서울 칠 도, 안동 팔 도에 머물겠습니다. 모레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. 기온이 낮은 곳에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. 모레 낮 기온은 서울이 구 도, 대전 십삼 도, 대구 십사 도로 예상됩니다. 내일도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. 이후로도 영하권의 추위가 지속되겠습니다. 다시 찾아온 추위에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